자, 지금부터 또 다른 중요한 룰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이 멘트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어떤지 조금 궁금함.
민감한 거면은 윤균상 MC님이 밉기도 하고.
제가 이 마음 너무 잘 알아요, 여러분.
아시는 것 같아요.
사실 이분들이 있어서 더욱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방과후 설렘을 사랑해주시는 방설단 여러분이 인상 깊었던 장면이나 뒷이야기가 궁금한 것들을 보내주셨어요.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우리 같이 얘기해볼게요. 다 같이 모여있을 때 균상 MC님이 이렇게 말하잖아요.
자, 지금부터 또 다른 중요한 룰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이 멘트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어떤지 조금 궁금함. 저는 보는 입장인데도 철렁하거든요. 제가 이 마음 너무 잘 알아요, 여러분.
아시는 것 같아요.
저도 이런 멘트를 들었을 때 어떡하지, 어떡하지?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, 우리 선유 학생?
민감한 거면은 윤균상 MC님이 밉기도 하고 그 룰을 어떻게 해서 또 살아남아야 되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막막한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지금 너무 어린데 그런 막막함을 벌써 느끼면 안 되는데. 방과후 설렘을 하면서 만나보고 싶었던 분들을 만난 사람 또 있나요?
저요. 은비 선배님이요.
아! 은비 선배님의 어떤 모습을 보고 팬이 됐나요?
교복 입고 엄청 멋있게 춤추셨잖아요. 그때부터 제 마음을 설레게 하신 것 같습니다.
아, 기타줄 퍼포먼스 저 정말 너무 멋있어서 기절하면서 봤거든요. 오.
와,
이 무대 했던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? 오, 우리 1학년 친구들.
NCT 드림 선배님께서 남자 춤이시잖아요.
네.
남자처럼 더 멋지게 해보라고 하셔서 더 남자처럼 보이게 췄던 기억이 있습니다.
멋있게. 하늘 날 듯 너무너무 깊었습니다 라고 보내준 우리 친구 과연 누구일지.
이런 느낌은 루비보다 더 내가 느끼는 반짝임처럼 반짝반짝.
와! 제가 La Vie en Rose를 불렀지만 우리 승주 학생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완전 인정해요.
Nah.